그 웅장함을 상상해 보세요. 색깔들, 음악, 열광. 수십억이 넘는 천사들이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왕께서 돌아오고 계셔. 그런데 모습이 달라지셨을 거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분께서 영원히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계실 거래. 하늘 도성에 정적이 감돌았어요. 갑자기 엄청난 나팔 소리와 함께 침묵이 깨지고 크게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오 너희 문들아, 고개를 들라. 너희 영원한 문들아, 들리라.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다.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힘있고 강한 여호와, 전쟁에 강한 여호와시다. 이 영광의 왕이 누구신가? 만군의 여호와, 그분이 영광의 왕이시다. 하늘에 떠나갈 듯한 찬양과 함께 문들이 활짝 열리자 승리자이고 어린 양이며 전쟁의 상처를 입은 인자이신 예수님께서 들어오고 계세요. 예수님이 경배하는 군중들 사이로 걸어서 아버지의 보좌까지 나아오셔서 돌아서서는 값주고 산 아담의 자손들을 대면하시고 앉으시자 사명이 완수되었어요. 이후에 하늘의 시민들은 사랑하는 왕께 이 새 노래로 노래해요. 주는 합당하십니다. 이는 주께서 죽임을 당하심으로 주의 피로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들로부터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구속해 드리셨고, 그리고는 천사들이 그 보좌를 둘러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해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오늘날 이 땅에 있는 아담의 자손들 대부분이 죄와 죽음으로 저주받은 사탄의 왕국에 사로잡혀 있어요. 하지만 자유롭게 풀려날 수 있어요. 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부활하셔서 결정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데려갈 것이다. 그러면 너희도 내가 있는 곳에 함께 있게 될 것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